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8월 29일 금요일 아침이고 아침 긍정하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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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 기전에 지금 피드백 진행하겠습니다. 아유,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늦었습니다. 아우, 왜 안 울렸지? 울렸는데 왜 껐나? 아무튼 지금 열심히 좀 가고 있습니다. 어제 피드백 잠깐 하자면 잘 끝났습니다. 배운 것도 있고 팬트리장에서 나오는 것들은 이런 게 있다라는, 그 다음에 카바 팬트리장 안 껴지게 안 빠지게 하는 게 따로 있다라는 거, 그런 것들 좀 알게 됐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렇게 됐고 오늘은 왜 안 박았지? 다리발도 약간 싱크장 비스무리한 게 있는데 그 다리발도 박아야 된다 라는 것도 진짜 되었던 내용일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기 이거 동작구 다 와가는데요. 지각을 해가지고 지금 많이 지각했습니다. 역대급 지각인 것 같은데 하여튼 <laughs> 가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이고 힘차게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차게 외쳐봅시다. 1. 나는 저녁 10시 지침하고 새벽 5시랑 깊고 진한 숙면을 취한 뒤 대체적인 스케줄 오늘 하루 감사히 살았다 실천하고 즐거운 새벽 운동과 함께 활기찬 삶을 시작하며 행복하고 잘 살고 있다. 2. 난 일치작품 피드백 진행하고 아침 자기 전 긍정 성공하고 외치고 실천하며 하루 책 10페이지 이상 감동과 환희를 느끼고 오늘 행복하고 잘 살았습니다. 하루 전까지 자기 지도 완료했고 5-까지 완벽 감동 시공하여 가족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 난 체중 73, 체중 78kg 유지하고 건강하고 사랑받고 잘생기며 몸 좋고 옷 잘 입고 말씀 적대 말을 도박하게 조립게 잘하고 머리 묵상 항상 긍정적인 감정 조절하고 이로운 행동과 상대방을 배려 경쟁 감사하고 좋은 리더십으로 서로 소통하면서 행동하고 감상 결말 실천하고 계획적으로 현명한 선택을 원하는 다 했으면 100억 이상 자산을 가지고 즐겁고 재밌게 재테크에 부를 계속 늘려나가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면서 살고 있다. 4. 사랑하는 우리 와이프 서의 건강하고 이쁘며 몸에 좋고 인기 많고 원하는 게 다랬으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면서 살고 있다. 5. 사랑하는 우리 아들 시우 건강하고 밥 잘 먹고 잘생기며 키 크고 몸 좋고 싸움 운동 영어 노래 수영 춤 랩 댄스 잘하고 인기 많고 잘 입고 그리고 잘하며 전체적이고 돈 잘 벌고 원하는 거 잘했으면 바로 현명한 사람으로 성장하여 가족과 함께 행복하면서 잘 살고 있다. 6. 사랑하는 우리 가족 지인들 건강하고 원하는 거 잘했으면 내 주위에는 긍정적이고 좋은 사람들만 모여 서로 도움 주고 도움받으며 행복하면서 잘 살고 있다.
전방 1.2km 구간까지 가량 정체가 예상됩니다.
7. 내 건강을 위해 아침 비타민 오메가 코큐텐 섭취하고 점심 원하는 시간 낮도록 쓰면 저녁 7시까지 식사를 종료하고 비타민은 내 몸 건강을 잘 유지 잘 살고 있다. 8. 술은 즐겁게 마시되 정신 차리고 천천히 마시며 술 한 잔당 물 한 잔 꼭 마시고 항상 긍정과 에너지가 넘치는 자리가 되고 좋은 얘기에 경청 감상을 받으며 함께했던 사람들 모두 감사함과 행복함을 느끼며 잘 살고 있다. 9. 나는 2027년 43세 전까지 경제적 자유를 이뤘고 30억 이상 자산을 가지고 즐겁고 재밌게 세트의 부를 계속 늘려나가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면서 잘 살고 있다. 10.
1km 앞 영등포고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10m 앞 우회전입니다.
나는 2025년 안에 월 2천억 이상 수입을 벌어왔고 남들에게 인정받는 논문 심사를 완료 멋지게 졸업했으며 순익 월 150만 이상 수익형 모델을 만들고 돈을 벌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 1. 우리 가족 과천 시원 55헥타르의 15초에서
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행복하면서 잘 살고 있다. 12. 스마일 필라테스 매일 5명 이상 등록과 8월 2,500 이상 매출을 모두 감사하고 있고 순이익 월 1,000만 이상 수익형 모델 만들고 돈을 벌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면서 잘 살고 있다. 13. GPT로 여러분 돈 잘 보고 있고 저희 강민석 잠재의식이 가장 원하고 되었던 부탁을 다 이뤄서 행복하면서 잘 살고 있다. 이 내용 모두 그 사실이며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성화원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10. 스마일 필라테스 매일 5명 이상 등록과 8월 2,500 이상 매출을 모두 감사하고 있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감사하게 잘 살았으며 안샘 사수 25년 8월 전까지 자격증 취득 완료했고 다시 완벽 감독 신고하여 가족과 함께 잘 살고 있습니다. 사소한 모두 기숙사에 가서 있습니다. 네, 채널 동지 여러분 저를 믿고 사랑해주신 가족 지인 여러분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으쌰으쌰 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가족 파이팅! 스마일 필라테스 파이팅! 공감데스크 파이팅! 지인들도 파이팅! 강민석 파이팅! 안녕.